쭉쭉 키 큰 기린처럼 몸을 쭉쭉 늘려보아요. 다시 쏙쏙 달팽이처럼 몸을 쏙쏙 숨겨보아요. 하나님 향해 쭉쭉 온몸을 다해 쏙쏙 하나님 주신 온몸으로 찬양 드려요. 꿈틀 대왕 문어처럼 몸을 꿈틀 움직여봐요. 다시 폴짝 캥거루처럼 몸을 폴짝 뛰어보아요. 하나님 향해 꿈틀 온몸을 다해 폴짝 하나님 주신 온몸으로 찬양 드려요.
39과 하나님께서 희망을 주셨어요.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에 모든 것이 살 것이며. 에스겔 47장 9절. 여긴 바벨론이에요. 휴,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없이 말했어요.
바벨론으로 잡혀온 지 오래된 것 같아요. 내 나라도 아닌 이곳에서 언제까지 있어야 할까요?
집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너무 힘들어요.
훌쩍 훌쩍 이스라엘 백성들은 슬퍼하며 말했어요.
바벨론이 우리 고향에 있는 성전도 무너뜨렸대요. 기억나요? 하나님께서 성전과 함께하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런데 성전이 무너지다니. <laughs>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이 사라졌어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셨어요. 에스겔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와 한 약속을 잊고 우상을 만들고 절했다. 그들은 큰 잘못을 했지만 여전히 나의 백성이다. 희망이 없는 사람들에게 나의 말을 전하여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성전으로 데려가셨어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성전이었어요. 성전 앞에는 천사가 서 있었어요. 졸졸졸, 콸콸콸. 성전 문 밖으로 물이 흘러나왔어요. 천사가 에스겔에게 말했어요. 이 물이 흐르고 흘러 모든 것이 다시 살아나게 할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시 살리실 거예요. 천사가 다시 말했어요. 에스겔, 여기를 보세요. 성전에서 흘러나온 물이 모든 나무와 꽃을 살아나게 해요. 숨쉬는 모든 동물을 살아나게 해요. 반짝반짝 나무 잎사귀를 건강하게 해요. 주렁주렁 맛있는 열매가 열려요. 열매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해요. 에스겔이 말했어요.
우와, 이제 희망이 생겼어요. 우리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갈 거예요. 사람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고 싶어요.
콩콩콩, 쿵쿵쿵. 에스겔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실 거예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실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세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희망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도 희망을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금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어져 하나님의 은혜가 다시금 공급되어지는 생명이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어지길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 예배의 영광을 회복하기로 간절히 사모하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 위에, 이들의 삶의 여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